박서진, 박지현, 김희재가 뭉친 자선 콘서트 5959 5 95 9 티켓이 오픈 10분 만에 전석 매진됐다. 2024 자립준비 청년 돕기 자선 콘서트 5959 5 95 9 티켓이 25일 오후 2시 티켓링크를 통해 오픈된 가운데 오픈 10분 만에 2회차 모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2024 자립준비 청년 돕기 자선 콘서트 5959는 오는 11월 16일 오후 1시와 저녁 6시 서울 강서구 KBS 아레나에서 개최된다. 공연 수익금 중 일부는 자립준비 청년을 위해 기부된다. 1995년생 동갑내기이자 트롯 아이돌 95지로 불리는 박서진, 박지현, 김희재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관심을 촉구하고자 이번 공연을 통해 뭉쳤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뭉쳤다는 점과 더불어 세 사람이 처음으로 함께 펼치는 콘서트인 만큼 티켓 오픈 전부터 기대가 뜨거웠던 가운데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이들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다. 김희재는 공연 수익금이 자립준비 청년을 위해 기부되는 자선 콘서트 5959에서 완성도 높은 무대로 기대에 보답할 예정이다. 동갑 박지현, 박서진과 출연을 확정 지은 김희재는 트롯 아이돌 95즈 만의 청춘 에너지를 보여줄 것이라는 후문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